십 일 사회자 강성연 대독. 성혼이 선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가장 엄숙한 순서인 성혼 선언문의 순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혼 선언문은 사회자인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무더운 여름이 지나 푸른 하늘과 청량한 가을바람이 부는 어느덧 십일월입니다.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을 모시기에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날 귀한 발걸음 해주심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지금 제 옆에 있는 신랑과 신부 이는 지금의 빛나는 모습과 같이 서로를 감싸 안아주고 배려하며 서로에 대한 진실한 사랑으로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함께 극복해 나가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부부가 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맺은 한 쌍의 부부가 되었음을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 일 사회자 강성연 대독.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